튤립들 중에서 이 새송이는 다른 느낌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특별한 재료를 한번 써볼 건데요. 자, 이 튤립에 오늘 눈을 한번 뿌려보도록 할 건데요. 겨울 느낌이 나도록 뿌려보도록 할게요. 한 송이씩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여기에 눈이 내렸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뿌립니다. 이렇게. 아무래도 눈이 끝쪽에 제일 많이 쌓이겠죠? 이렇게. 됐나요? 눈 내린 튤립이에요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요 튤립 일반적으로 이게 먼저 한 거고요. 이건 살짝 이제 빼놓을게요. 이렇게 살짝 살짝 뿌려주면서 아유, 시작 쪽은 조금 더 많이 뿌려주는 형태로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한 송이는 펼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. 자, 튤립 펼치는 방법. 이렇게 아래쪽, 아래쪽. 어, 얘는 오늘 벌어지기가 싫은가 봐. 자, 슉. 이렇게 튤립을 슉 펼친 다음에 어, 하나는 찢어져 버렸어요. 찢어진 거는 이대로 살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이런 튤립에 조심히 눈을 뿌려볼게요. 테두리 쪽으로 좀 더 많이 뿌린다고 생각하시고, 실질적으로 진짜 차가워요. 아주 아주 차갑습니다. 요렇게 됐죠? 자, 이제 제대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눈을. 이렇게 눈 내린 튤립이 됐습니다. 그죠? 이 튤립을 예쁘게 포장을 한번 해볼게요.